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제2장 1절에서 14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성경에 죽음을 보지 않고 올림받은 사람, 하나님 데려간 사람이 두 명이 증거됩니다. 한 사람은 에녹입니다. 에녹의 특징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됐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고요. 엘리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엘리야도 하늘에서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그를 데리고 가십니다. 그냥 특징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았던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사람. 엘리야 같은 경우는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 목소리를 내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을 증명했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존귀하게 쓰임받는, 또 하나님의 좋은 동역자로 능력의 도구가 되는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엘리야는 자신을 하늘로 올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압니다. 그리고 길을 갑니다. 엘리야가 간 길이 여기 쭉 증거되고 있는데, 소개되고 있는데요. 북쪽에서 남쪽으로 길갈, 베델을 거쳐서 여리고를 거쳐서 요단강까지 이동을 하게 돼요. 이 기록은 엘리야의 승천이 사실임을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여리고에 있는 50명의 제자들이 요단강까지 따라와서 이 위대한 기적의 증인들이 됩니다. 엘리사는요, 거듭 엘리야가 여기 머물러 있으라고 만류를 하는데도 끝까지 엘리야를 따라갑니다. 그리고 능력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오늘 7절 말씀을 보면 선지자의 제자 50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엘리야가, 8절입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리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놀라운 기적입니다. 엘리야가 자기의 겉옷을 말아서 요단강을 치니까 물이 쫙 갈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사의 모습을 통해서는 은혜를 받습니다. 예, 내게 맡겨주신 사명, 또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명을 따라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뭡니까? 배우기 위해서, 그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엘리야를 쫓는 그런 엘리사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에게 또 이 땅의 모든 성도들에게도 큰 도전이 되고 또 은혜가 됩니다. 감동이 됩니다. 힘든 일, 어려운 일을 감당하는 일은 믿음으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요즘 조금만 힘들어도 그 성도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힘든 일을. 또 좀 무겁다 싶으면 극단적으로 교회를 떠나는 경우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정말 마지막까지 끝까지 잘 감당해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라고 믿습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십니다. 그러나 사명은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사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는데 엘리사의 모습을 통해서 이 같은 충성을 또 신실함을 우리가 도전받게 됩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9절에 보니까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느니라. 그러니까 엘리야를 통해서 나타내신 그 모든 역사가 성령의 역사인 것을 엘리사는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능력이 자기에게 갑절이나 임하기를 구하죠. 다른 것 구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능력이 갑절이나 내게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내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선지자의 사역을 승계하는 엘리사에게 그것이 정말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갑절의 능력을 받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가 승천하는 장면을 보세요.
11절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굉장히 아주 특별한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데려가십니다. 그러게. 이때 엘리야가 보고 소리를 지르죠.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요. 그러자 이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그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매 물이 갈라집니다. 엘리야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같은 역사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주셨던 그 성령의 영감과 그 능력이 엘리사에게 승계가 되고, 그리고 어두운 영적 시대에 하나님의 종으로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장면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갑절의 은혜, 갑절의 영감을 우리에게도 주셔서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계획하시고 또 우리의 위임하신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메마르고 또 식어진 이 시대 속에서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와 영감과 능력을 갑절로 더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능력 있게 쓰임받는 좋은 일꾼, 좋은 주님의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엘리사에게 주셨던 그 갑절의 성령의 능력이 오늘 우리와 우리 모든 이 땅의 교회 위에도 부어지기를 원하며 이 마지막 때에 복음의 좋은 도구로 쓰임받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